집안에 숨어있는
보물을 깨워라.
덕후쇼!
뿜뿜 샷!
예, 반갑습니다. 덕후쇼, 뿜뿜쇼.
어우, 소름 돋아.
오늘로써 이제 벌써 네 번째 시간이 왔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이거 구호 맞추니까 약간 갑자기 소름이 쫙 뭔가,
예. 앞으로 좀 더 세련된 방송을 위해서 좀 우리가 좀 시그널 뮤직을 좀 준비를 하든지 좀 그렇게 좀, 예, 좀 다듬어서 좀 만날 수 있도록 또 제가 계속 노력을 할 테니까 조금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예, 좀, 예, 뭔가 좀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오늘 저기 바로 빨리 넘어가가지고 준비해온 뭐 게 있죠.
네네. 아, 뭐 제가 준비한 건 <laughs> 아니고 이 소장, 예, 이모 씨께서 이제 본인 집에 있는 애장품을 좀 감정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이 와서 제가 이제 들고 왔는데, 문제는 이제 뭐 물론 손 선배가 찾아오셨긴 하지만 제가 야구에 크게 관심이 없어서.
예, <laughs> 해운대 사시는 저기, 예, 예, 예. 저도 뭐 그렇게 크게 뭐 야자랄이 아니기 때문에 뭐 어떻게,
예. 네네. 예. 근데 오늘 이 글러브로도 충분히 오늘 분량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구체적인 이야기는 잠시 후에 <laughs> 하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일단 여기 글러브, 예, 보시다시피, 미즈노입니다.
네네. 미즈노입니다.
미즈노.
네.
예전에 이거 스포츠 세계의 모든 그 미즈노라고.
네. 자, 이제 보시면 이게 미즈노 글러브고, 이런데 이제 기스 보이시죠? 생활 기스.
예, 예, 생활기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제가 의경을 나왔는데 이제 의경에는 기율이 있거든요.
예.
그 야간에 이제 당직을 서는 병사인데 이제 청소 이런 것도 점검을 하고, 근데 이제 기율들이 빨간 모자에 이 흰 장갑을 끼고 다녀요.
예.
그래서 이제 탁 이런 저런 모서리 위에 이렇게 쫙 만져가지고 흰 장갑이 이제 먼지가 이게 티가 잘 나지 않습니까?
먼지. 예.
네, 그걸 했는데 제가 이제 그 생각이 오늘 갑자기 이 이야기를 갑자기 꺼내는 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쪽이 아니고 이쪽에 막 나옵니다, 지금.
아, 이쪽이죠. 예.
이게 밑에 지금 가루.
예, 보이시죠? 야, 굉장히 <laughs> 이 머리카락도 뭐야?
야. 이거 오늘 제가 흰 장갑을 낀 이유가 저희가 이 제품을 보호하기 위한 게 아니고 저희 제 손을 보호하기 위한 겁니다, 진짜.
예. <laughs> 야, 이거는 좀 굉장히, 예. 야, 이거는, 이 보이시죠?
이거는 진짜, 예, 이거 뭐 폐타이어를 만지는 이런 뭐 수준인데, 예.
이거는 거의, 예, 예, 가루를 한번 모아 보겠습니다.
아유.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드린 이유가 이 글러브 자체로는 사실상 이 감정이 어렵죠. 이 뭐 저희가 돈을 받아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이제 이 글러브의 의미가 나옵니다.
글러브로서의 생명은 다 했다. 예.
이제 이 물건을 소장하고 계시는 이모 씨께서 NC 다이노스 선수들 사인을 글러브에 받으셨어요.
예. 예, 선수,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확인하기로는 이재학 선수.
이재학 선수 사인을 제가 듣기로는 그때 2003년도 그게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때 구매를 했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사실 이 상태인 글러브를 가지고 이재학 선수한테 사인을 받았다는 자체가 너무나 이재학 선수가 불쾌하지 않았을까.
네네. 네네. 예. 근데 뭐 어쨌든 이 소장자께서는 이 글러브로 많은 추억을 쌓으셨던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이렇게 가루가 풀풀 떨어지는데 <laughs> 계속 떨어지고 있.
네. 실제로도 이제, 예. <laughs> 사용을 많이 하셨던 것 같고,
예. 또 이쪽에,
그렇기 때문에, 예, 사용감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사인이 있다는 거.
아, 이쪽에 또 사인.
근데 이 선수 사인을 저희가 파악을 못했습니다.
그때 이제 듣기로는 그 당시에 이제 선수가 이재학 선수, 이호준 지금 현재 코치죠, 코치고, 그 다음에 지금 삼성 라이온즈로 왔던 그 김종호 선수, 이렇게 세 분이 한테 이렇게 있었다고 하는데, 그 이재학 선수는 기억을 하는데 둘 중에 어느 분이 사인했는지도 기억을 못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네네. 네네. 아. 네네네. 네. 예. 예, 예. 네네. 네네네.
뭐 이 상태로 어떻게 감정을 받으려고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또 떨어집니다. 또. 이 가루가 계속 떨어져가지고, 약간 오늘, 네.
<laughs> 아, 진짜. 예. 이게 보니까 제품을 제가 일단 잠깐 알아보면 이게 제품명이 요쪽에 있습니다.
네네.
요쪽에. 요게 있는데 손가락, 요 GSP, 예, GSP 1251.
아, 예. 예. 네, 1251.
예, 이거 제가 보기에 검색을 해보니까 뭐 단종이 되어 있는 제품인 것 같은데, 뭐 보통 초보자용으로 이렇게 많이 쓴다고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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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어 있는데 한 가격대는 뭐 지금 비슷한 종류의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한번 한 4만원, 5만원대 이 정도, 뭐 이 정도, 뭐 새거 제품 같은 경우 그렇게 거래되고 있는데, 뭐 일단은 뭐 제품으로서의 뭐 이거 지금 그거는 좀 끝난 것 같고, 이제 과연 이 이제 글러브에 이 사인이 보태져 있으니까 어느 정도 이게 이제 가치를 가질 것인가.
아, 네네. 네, 네. 예. 네네. 네. 네네.
또 뭐 맨날 하는 이야기처럼 추억은 소중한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할 일이 아니고 좀 냉정하게 좀 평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오토바이에 비유를 하고 싶은 게, 이제 오토바이를 판매를 할 때, 폐지 신고라는 거를 하거든요.
예. 예.
이제 내가 이 전 사용자가 타고 있다가 이걸 이제 폐지 신고를 하고 그 다음 사용자한테 넘기는데, 보통 이제 어떤 분들은 중고를 올려놓고 폐지 신고 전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키로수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렇다면은 이게 이제 무엇을 뜻하느냐, 우리가 네고에이션, 네, 네고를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아, 예. 아, 내고, 원래. 예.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용을 계속 팔기 전까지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거니까.
네.
이거는 이게 만약에 판매를 한다 치면은 판매 전까지 계속 이게 부식이 되기 때문에 이게 뭐 1g당 얼마를 단가가 되는 거죠, 이제.
예. 예.
예.
네, 이 보이시죠? 요 정도만 해도 제가 봤을 때는 한 100원쯤 된 것 같거든요.
이쪽에 지금 더 있습니다.
<laughs> 예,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 방송, 이거 카메라 돌기 전에 저희가 치운 가루만 해도.
이 장갑을 새로 사야 되겠는데 이래가지고 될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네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그래서, 근데 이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사인이 있기 때문에 이제 사용감을 고려하더라도 한 15,000원.
예. 아, 15,000원.
네. <laughs> 택배비 포함입니다. 항상 이야기하지만 <laughs> 제가 말씀드린 건 항상 택배비 포함입니다.
아, 항상.
제가 미포함일 때는 뭐 다른 이유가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원칙상 택배비 포함 15,000원 되겠다.
예. 자, NC 선수, 이재학 선수와 그 다음에 잘 확인이 안 되는 <laughs> 이호준 아니면 김종호 선수 일지 모르는 사인이 들어가 있는 이 미즈노 글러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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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리고 네. 네.
아, 택배 포함 15,000원.
택배비 포함 15,000원인데다가 거래 전까지 부식이 계속 되기 때문에 가격이 계속 떨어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네고를 하시면 돼요. 제가 봤을 때 7, 8,000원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택배비가 더 많이 나올 수도.
그래서 이거를 부식이 안 되려면은 케이스 해가지고 안에 방부제, 예, 해가지고 글러브가 안 보일 정도 채워가지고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코팅을 하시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어우. 아, 차라리 그냥 새 글러브를 사가지고 그냥 가서 사인을 받는 게.
네네. 아, 그렇죠. 예. 지금 <laughs> 가서, 예, 뭐 선수들이 뭐 그 옛날에 뭐 저기 은퇴해가지고 막 돌아가신 레전드급이 아니라 지금도 이제 뭐 선수 생활도 하고 이호준 선수라면은 코치 생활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여러분 잘 생각하셔가지고 아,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중고 거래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다.
예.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같이 또 의뢰를 해주신 게, 처음에 저한테 연락을 주실 때는 <laughs> 참, 이, <laughs> 너무 앞에서 웃어가지고 그러는데,
네네. <laughs> 아유, 아유. 네, 네. 아, 갑자기 웃음이 터졌습니다, 여러분.
웃지 마세요.
나라 경제를 이야기하는데 파리가 들어온 것처럼 지금.
그냥, 아, 방송 좀 진지하고.
네. 네, 진정을 좀 하시고. 네, 네, 진정을 좀 하시고. 네. 진정이 안 될 때 요 바닥에 이 부식가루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이게 굉장히 마음이 차분해지는.
예.
네.
그 이승엽 선수 사인볼이라고 이렇게 가져왔어요.
네네.
근데 가져왔는데, 뭐 이승엽 선수 사인볼이라고 해서 <laughs> 봤는데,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인쇄된 겁니다. 인쇄.
아, 예.
그 이승엽 선수가 그 사인 제일 잘 안 해주기로 유명하죠. 이 소장 가치가 떨어진다.
아, 그렇죠. 네. 아, 그 이야기 하면 또 이제 할 이야기가 많은데.
예, 근데 사인 안 해주기로 유명한데 그 와중에 삼성 구단에서 이승엽 선수 사인을 이게 인쇄를 해가지고 이렇게 사인볼을 만들었는데, 보통 이런 사인볼 같은 경우에는 <laughs> 보면 이게
네. 네네. 네.
그 안에 석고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보면 정식 공인구가 아니라서 뭐 좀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아, 그렇죠. 네네네.
근데 보니까 뭐 던지고 받고 확인했나 보네요. 또 이게 지워진 거 보니까.
그죠. 제가 봤을 때 이 소장자분께서 그 어떤 뭐랄까 애장품이라는 게 자기가 오랫동안 사용을 해서 땀이 본인의 땀과 이런 사랑이 많이 들어갔던 것들.
예. 예.
예.
그래서 좀 솔직히 여기 사인볼을 가치를 이야기하기 좀 그래가지고 제가 또 이제 여기 진짜 사인볼 하나 또 가져왔습니다.
아,
예, 요 보시면 한번 잡아주시면, 예.
아, 네네.
여기 보시면 제가 이 먼지 오물까봐 이 뚜껑을 안 열겠습니다. 한번 열라고 했는데.
아, 예. 역시 그러니까 이 물건을 대하는 자세부터가 <laughs> 좀 확연히 차이가 나죠.
그럼요. 자, 보시면 이 사인볼이 있습니다.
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게 나성범 선수의 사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이게 제가 아까 확인했는데 우리 저게 그 야구 전문 기자 저희 이창 기자 말로는 별표 47이 들어가면 나성범 선수 사인이 맞다.
네. 네네. 아, 아 이거 별표인가요?
그러니까 진품 확인을 해줬습니다. 예, 별표 47.
가오리. <laughs> 아, 예. 별표 47.
예, 나성범 선수께 맞다.
네.
하고 제가 이게 과연 사인볼 가격이 어느 정도 될까?
네.
그래서 이거 저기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 그 어떤 분이 인터넷에 사인을 열심히 받아 가지고 공을 이렇게 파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
있는데 이제 보통 그게 이제 판매되는 가격이 18,000원.
음.
거기다가 택배비가 별도로 3,500원, 21,500원에 그 좀 유명 선수는 플러스 2,000원, 3,000원씩 이렇게 조금씩, 예, 사인이 다르면 좀 플러스가 되더라고요.
음. 네네. 아, 그 정도 선에서. 아, 네.
근데 다 NC 중에서는 나성범 선수를 사인을 못 받았는지 사인이 없더라고요.
아, 네네. 네.
근데 이제 대충 비교를 해봤습니다. 비슷한 선수급 누가 있겠나.
음. 네네.
그래서 롯데의 전준우 선수 정도?
음.
좀 이렇게 보니까 롯데의 전준우 선수는 플러스 5,000원.
음.
그러니까 21,500원에다가 플러스 5,000원.
네네.
가격은 한 26,500원 정도에 이게 거래되지 않나.
음. 네. 예, 이게 현 이야기죠.
이게,
왜냐면 이제 나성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젊은 데다가 앞으로 이제 뭐, 이, 또 그런 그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쵸. 그런 거.
미래의 가능성이.
예. 그리고 이거는 아까 같이 사인볼이 아니고 이런 이 안에 저 옛날에 이런 거 많이 뜯어봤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네.
뜯으면 안에 석고 막 가루가 떨어져갖고 막 불편합니다.
네네. 아, 네네. 네.
근데 보면 여기는 지금 공식구입니다. 공인구.
네.
오피셜 볼.
네.
보면 여기 보면 Korea Baseball Organization
오피셜 네. 오, 구본능 총장 뜨네요. 네.
Commissioner 구본능 그래가지고 다 이게 공식, 이거는 진짜 야구공입니다.
네.
야구공 같은 경우는 이 사인공은 아니더라도 보통 일반 판매하는 공이 12개들이 한 타스가 한 12만원 선에, 그 뭐 원래 좀 원래 한 타스 하면 원래 좀 싸게 주지 않습니까?
음.
한 10만 8천 원 정도 이렇게.
네네.
그래도 보통 공 한 개가 보통 10,000원 정도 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거기다 이제 케이스 가격이 또 있습니다. 3,000원. 아까 그러면 18,000원에다가 배송료 3,500원, 사인 플러스 5,000원, 이게 케이스 8,000원.
음.
이러면 현재 이 자체 가격으로 제가 봐서는 그 21,500원에 아우 뭐야 21,500, 26,000원, 29,500원, 한 3만 원 정도 이 정도는 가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뭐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또 내고 해가지고 또 끼워 드릴 수도 있는 거니까.
네, 예.
네. 어쨌든 그 정도 가격이다. 그리고 이제 아까 예, 이게 지금 예, 예.
아우 얼마나 들어 장갑을 벗었네.
이 장갑으로 이거를 만지기가 좀 그래가지고 네.
아우 그렇네요.
네네. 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건 이제 직접 썼던 거 유성 매직이죠.
예, 사인. 예, 예,
예, 유성 매직으로 쓴 그게 보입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은 그 정도 가격이다. 네.
예.
이제 이 제품,
가격을 그러면 만약에 이제 이게 한 3만 원 정도다.
네네.
이거는 뭐,
근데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의미가 있는 게 이승엽 선수가 사인을 안 해주지 않습니까?
예.
<laughs> 그러니까
하지만 인쇄된 거지 않습니까? 인쇄.
인쇄라도 어떻게든 뭐 이런 게 <laughs> 그래서 저는 사실 이승엽 선수가 그 선수 실력으로서는 뭐, 예, 정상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팬 서비스는 참 아쉽다.
아, 그렇죠.
네, 그런 이야기를 이 기회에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예. 제가 실제 음성이 인터넷에 지금 유튜브에 돌고 있는데 제가 그거 찾아가지고 제가 과연 사인에 관련된 그걸 한번 들려드려요.
아, 네네네. 네네.
예.
이승엽 선수는 어떻게 사인 많이 잘 해주시는 편인가요?
아니요, 잘 안 해주죠.
잘 이유가
너무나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 사인에 대한 좀 노이로제를 원하는 거 다 해드리다 보니까 그런 좀 사인에 대한 좀 희소성, 희소 가치가 아무래도 좀 떨어질 통해서 한 번씩 직거래가 되는 걸 봤을 때는 아, 이게 내가 해줘서는 안 되는 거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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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거래, 예, 예.
어쨌든 그런 의미에서 이 인쇄된 것도 나름 가치가 있다. 왜냐? 사인을 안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라도 있다는 것 자체가.
예.
물론 이제 이게 얼마나 풀렸는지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좀, 네, 막 주는 기념품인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이제 사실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도 않고, 그래서 이거를 팔 때 이거를 끼워 드린다고 여쭤보고 안 하겠다 하면은 이건 이제 이렇게 글러브랑 같이, 그러니까, 잠깐만 들어주시겠어요?
아, 막 주는 것 같죠. 예. 저는 한 빼면서, 예, 예. 이리 묶어가지고 그러네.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전시를 집에다 해두시면 되겠네요.
예. 아,
네, 요렇게 이 용이 여의주를 물듯이 이렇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부식되어가는 글러브와 공이 함께 이렇게, 네, 이렇게 딱 하니까 좀 뭔가 뽀대가 나지 않습니까?
아, 글러브 사인은 NC인데, 아, 그러네요. 마치 세기말을 보는 것 같은.
네네. 네네네. NC와 삼성의 콜라보레이션. 네.
아, 그러네요.
아, 이 가루는 지금 이야기하는 동안 계속 떨어집니다. 네.
예, 어휴, 진짜.
네.
빨리 그거 어떻게 해.
아까 잠깐 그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인쇄가 안 된 거였다면 저는 이거 사인에 대한 이제 그거를 한 번쯤 의심을 해봐야 된다.
예.
왜냐, 이 소장주께서 이모 승, 이승까지 이름이 또 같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뭔가 이 사인에 대한 위변조 이런 것도, 예, 제가 한 번쯤은 예.
같은 집안 사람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렇게 막을 일이 아니고 차라리 여기를 이렇게 막아가지고 가루가 떨어지는 걸 이렇게 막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게 해도 됩니다. 이거, 예, 이거 괜찮네요.
예.
예. 그래서 요렇게 함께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9,000원까지 떨어지겠다.
가루가 떨어지는 거.
예, 예, 예.
9,000원까지는 받아줬겠다. 자, 오늘 저희 저게 처음으로 이렇게 의뢰받은 글러브와 사인볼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감정을 좀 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품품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